진짜.
자, 근데요, 지금은 어떻게 보면 지금도 그거에 못지않은 대단한 분이 너 없는 시간들 뮤직비디오에 나오셨죠.
아. 네. 다니엘.
네,
네. 강
<laughs>
강다니엘 씨.
어 어 오빠랑 성이 같은 건가?
어, 그래서 굉장히 뿌듯해하고 요즘 살고 있어요.
<laughs>
네.
나랑 송이 같아.
음. 네.
강타 오빠.
<laughs> 네, 저는 이제 약간 청담강 씨라고, 네, 네,
<laughs> 강다니엘. 아.
청담강.
<laughs>
가명입니다. 네.
청담강.
아.
제 사무실이 거기 있었거든요. 그 이름 만들
아.
아.
때.
네.
<laughs>
자, 어, 강다니엘 씨 뮤직비디오 출연을 하셨는데, 오, 어땠나요? 뭐 촬영 현장에서 혹시 보신 적이 있나요?
네, 저희가 응원을 갔었어요.
음, 그렇죠. 네.
근데 막 어 진짜 한참 바쁠 때잖아요.
아, 그렇죠.
너무 진짜 잠도 제대로 못 잘 텐데 너무 신인인데 사실 너무 힘들었을 텐데 한 번도 찡그리는 거 없이 너무 밝게 웃으면서 촬영을 해주고
음, 음. 아,
그리고 그날
있더라고요.
음, 음,
날씨가 너무 추웠고 저희가 눈받침이 필요해갖고 강원도까지 갔거든요. 근데 어, 좀 너무 열심히 해줘서 너무
음.
너무
고마웠어요.
그래요.
고마웠어요.
아마.